좋은 성격만큼 고규필 에이민 결혼에 안보현-천우희 등 축하 물결 쏟아져. 배우 고규필과 가수 에이민이 많은 이들의 축하 속에서 백년가약을 맺었다. 지난 십이일 고규필과 에이민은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리며 부부의 연을 맺었으며 이날 결혼식은 가족들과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해 비공개로 진행됐다. 고규필과 에이민의 결혼식 사회는 배우 김남길이 맡았다. 김남길과 고규필은 지난 이천십구 년 에스비에스 열혈사제부터 티비엔 시베리아 선발대, 바닷길 선발대 등을 통해 친분을 쌓아왔다. 축가는 그룹 어반자카파의 조현아가 맡았으며 이들의 결혼식에 많은 스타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 배우 이미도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본식 사진과 함께 규필아 결혼 축하한다. 좋은 성격만큼 많은 축복이 쏟아진 결혼이라고 언급했다. 또한 배우 오나라도 규필아, 너무 감동적인 결혼식이었어. 나는 맛있게 먹을게라고 전했다. 배우 안보현은 브랜드 평판 사위 규필이 형 축하드려요라고 전했고 배우 천우희는 고규필과 함께 찍은 사진을 게재하며 축복했다. 배우 정태우 역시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브랜드 평판 사위 규필아, 요즘 하는 일들이 잘 돼서 축하하고 좋은 동반자를 만나게 된 건 더욱 축하한다. 행복하길 기도할게라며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